뉴에이지 영성의 특성이 뭔가요? 문제가 있나요? 천주교나 이런 데서 기독교에서 뉴에이지 하면은 공격 대상이거든요. 저더러도 뭐 뉴에이지 영성이라고 하는데 뉴에이지는 내 안에 신이 있다요. 내 안에 성령이 있다요. 그게 뉴에이지라고 하는데 그러면 뉴에이지가 맞죠. 그건. 근데 뉴에이지 영성의 특징이 뭔가 인과법 무시하고 이런 게 있어요. 제가 싫어하는 부분도 있어요. 저도 뉴에이지를 안 좋아합니다. 근데 뉴에이지가 자기 안에 신성이 있다고 비판하는 식의 기독교식의 비판에는 저도 반대합니다. 기독교랑 다를 게 없는데 지들이 기독교를 몰라가지고 예수님이 말한 뜻을 몰라가지고 뉴에이지에다가 그걸 걸어가지고 비판하고 있는 건 어리석은 짓이죠. 무지와 아집에 갇힌 정신의 벽은 물질의 벽보다 더 견고합니다. 하지만 뉴에이지 영성은 조심하세요. 인과법을 무시하고요. 너가 죄의식만 갖지 않으면 벌받지 않을 거라는 식의 그 모든 4대 성인들 공통의 가르침인 인과법을 부정하는 소리를 해요. 뉴에이지가. 그래서 그런 부분은 문제라고 봅니다. 뉴에이지는 꿀을 좀 많이 발라놨죠. 약에다가 꿀을 좀 많이 발라놨죠. 바라면 이루어진다. 이런 것들. 이런 게 다 좀 인과법을 부정하는 논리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 부분만큼은 너무 꿀을 많이 발랐다. 학당 공부하다 보면 뉴에이지 시시하죠. 약의 효능을 없애버릴 정도의 꿀은 꿀만 빨고 약 뱉을까 봐. 보살되어 세세생생 보살도 하자는 강의 들으면 너무 가슴이 웅장해지고 멋있어요. 반면 뭐든 다 이루어진다는 뉴에이지는 믿기지도 않고 개인적 욕망 위주이고 시시해요. 맞습니다. 시시해요. 모든 게 참나작용이라면 악역을 맡은 사람 역시 보살도라고 느껴지기도 한 이런 생각은 잘못된 걸까요? 아, 이런 거를요, 역행보살이라고 해서 위로해 줍니다. 악역 맡은 사람도 그 사람이 또 다른 중생들 깨어나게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만큼의 보살도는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분들도 보살도를 하고 있는 것도 맞아요. 근데 그분을 보살이라고 보는 건 잘못된 발상이지만 보살도는요, 악한 그런 생각과 말, 행동마저도 활용해서 보살도를 합니다. 이 우주는 그런 악인들마저도 활용해서 중생들 깨어나는데 이롭게 씁니다. 그렇다고 그 양반들이 보살인 건 아니죠. 근데 역행보살이라 그래요. 본인은 지옥 가면서 중생들 깨어나게 해주니 얼마나 보살입니까? 그렇게 보면. 뇌는 육체 영역이고 의식은 보이지 않는 기의 영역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대표님, 그러면 참나를 인식하는 상단전 혹은 니완궁이라고 불리는 장소는 뇌의 한가운데인 송과체라는 곳에 위치해 있나요? 거기 있다고 하죠. 제 해부를 해본 게 아니라 정 한가운데 있어요.
근데 이건 에너지체잖아요. 물질체가 아니에요. 니환궁이니 상단전이니 하는 건 에너지체지. 송과체는 육체고 니환궁이니 상단전이 하는 건 에너지체고 참나라는 건 의식체고 서로 다 다른 영역입니다.